아니, 지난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챔피언 팀의 감독이요. 새 시즌이 시작되기도 전에 가장 경계되는 팀으로 작년 사 위 팀을 딱 꼽았습니다.
음,
보통은 준우승 팀이나 다른 강팀을 언급하기 마련인데 이건 좀 이례적이죠. 왜일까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흥미로운 질문에 대한 답을 담고 있습니다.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삼성 라이온즈가 어떻게 단 한 번의 비시즌 동안 디펜딩 챔피언 LG 트윈스마저 긴장하게 만드는 강력한 대항마로 떠올랐는지 그 속을 아주 깊숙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분석은요, 단순히 누가 들어오고 나갔다, 이건 정리하는데 그치지 않을 겁니다.
네네.
삼성의 오프시즌 행보를 뭐랄까 하나의 거대한 전략 게임으로 보고요. 그들이 투수진과 타선이라는 이 두 개의 축을 어떤 철학을 가지고 강화했는지 파헤쳐 볼 겁니다. 특히 표면적인 영입 외에 부상 선수들의 복귀라는 내부 변수까지 계산해 넣은 그들의 치밀한 계획. 이게 과연 엘지의 이 연패를 저지할 만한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을지 함께 따져보시죠.
자, 그럼 그 전략 게임의 첫 번째 판, 바로 마운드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자료를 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이름은 역시 메이저리그 경력을 가진 맷 매닝이네요.
네, 엠엘비에서 오십 경기 십일 승 십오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삼. 솔직히 이 성적만 놓고 보면 리그를 압도할 만한 에이스라고 단정하기는 좀 애매하지 않나요?
네, 그게 아주 정확한 지적이세요.
케이비오에 와서 고전했던 다른 외국인 투수들도 많았고요.
맞습니다. 만약에 삼성이 정말 슈퍼 에이스 딱 한 명을 원했다면 매닝은 최적의 카드가 아닐 수도 있죠.
음.
하지만 여기서 삼성의 전략적인 노림수가 드러나는 겁니다.
노림수요.
안정적인 투수를 원했던 거예요. 기존의 아리엘 후라도, 원태인, 최원태라는 확실한 삼선발에 매닝이 네 번째 조각으로 딱 들어오면서 이제 케이비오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인 계산이 서는 선발 야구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한 경기를 뭐 완벽하게 지배할 투수 한 명보다는 매 경기 최소 오, 육 이닝을 꾸준히 책임져 줄 투수 네 명을 확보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네. 바로 그겁니다.
시즌이 백사십사 경기나 되는 장기 레이스라는 점을 감안하면 굉장히 현실적인 접근법으로 들리네요.
그렇죠. 결국 삼성의 전략은 확률 게임에 가깝습니다. 한 명의 슈퍼스타에게 모든 걸 거는 대신에 여러 명의 준수한 자원을 확보해서 시즌 전체의 실패 확률 자체를 낮추는 거죠.
아, 실패 확률이요?
네, 선발 투수 한두 명이 부진하거나 부상으로 이탈했을 때 팀 전체가 흔들리는 위험, 그걸 최소화한 어찌 보면 굉장히 실내적인 접근을 한 겁니다. LG 감독이 선발 내면이 나쁘지 않다고 말한 건 단순히 립 서비스가 아니라 이 안정감이라는 무기가 얼마나 무서운지 잘 알기 때문일 거예요.
선발진의 그림은 확실히 이해가 됐습니다. 그런데 야구는 또 선발 투수가 내려간 다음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렇죠. 불펜이죠.
작년 삼성의 가장 큰 약점 중 하나가 바로 불펜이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음.
자료를 보면 눈에 띄는 외부 에프에이 영입은 없거든요.
여기서 이제 삼성의 두 번째 전략, 내부 자원의 극대화가 나옵니다.
내부 자원이요?
네. 자료에 언급된 김무신, 최지광, 이재희, 백정현 선수의 복귀가 핵심이죠. 사실 이건 에프에이 시장에서 네 명의 준척급 선수를 영입한 것과 거의 맞먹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와, 돈 한 푼 안 쓰고 전력을 보강한 셈이네요.
그런 셈이죠. 물론 여기에는 큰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이 선수들이 과연 부상 이전의 기량을 되찾을 수 있느냐 하는 거죠.
바로 그 점이 가장 궁금했습니다. 그 깊이라는 것이 자칫 애매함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름값 있는 선수들은 많아졌는데 확실한 마무리 투수 한 명이 없는 상황에서요. 정말 중요한 순간에 믿고 맡길 카드가 부족해질 위험은 없나요?
음...
팬들 입장에서는 화려한 이름의 특급 소방수를 영입하지 않은 데에 대한 아쉬움도 있을 것 같은데요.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우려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한 명의 특급 마무리에게 의존하는 대신에 다양한 유형의 투수들로 집단 마무리 체제를 구축하는 길을 택한 것으로 보여요.
집단 마무리 체제.
내부 에프에이였던 좌완 이승현이랑 우완 김태훈을 모두 잡았고요. 아시아 쿼터로 옆구리 투수 미야지 유라까지 데려왔잖아요.
아, 맞네요.
이건 상대 타선에 따라 또 경기 상황에 따라서 꺼내들 수 있는 카드가 굉장히 많아졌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압도적인 클로저의 부재는 시즌 막판 순위 싸움에서 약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것이 삼성의 도박이자 올 시즌 지켜봐야 할 가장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투수진의 전략은 안정적인 선발진을 바탕으로 다양한 카드를 활용한 불펜 운영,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건요. 엘지 감독이 이 탄탄해진 투수진보다 오히려 공격력을 더 경계했다는 점이에요.
아, 그게 핵심이죠.
작년에도 르윈 디아즈가 오십 홈런, 백오십팔 타점, 이건 뭐 거의 비현실적인 성적을 찍었고 구자욱, 김용훈 같은 좋은 타자들이 있었는데 말이죠.
그럴만도 합니다. 기존의 화력도 강했지만 이번 오프시즌을 통해서 삼성 타선은 단순히 강해진 것을 넘어서 훨씬 더 까다로운 타선이 됐기 때문입니다. 네.
까다로워졌다.
그 중심에는 바로 키아에서 돌아온 베테랑 최형우 선수가 있습니다.
최형우 선수 영입에 대해서는 사실 의견이 좀 갈리지 않았나요?
네, 그랬죠.
삼성의 레전드이긴 하지만 이제는 적지 않은 나이에 최근 몇 년간 성적이 좀 하락세였던 것도 사실이니까요. 자칫하면 팀의 기동력을 떨어뜨리고 젊은 선수들의 기회를 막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비판도 있었는데요.
네, 그런 우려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최형우라는 카드를 통해 단순한 타율이나 홈런 개수, 그 이상의 것을 얻으려 한 겁니다.
그 이상이라면요?
바로 타선의 연결성과 상대에게 주는 압박감이죠.
아,
작년까지 상대 투수들은 르윈 디아즈만 어떻게든 막아내자 이런 생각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달라졌죠. 디아즈 앞에 구자욱이 버티고 뒤에는 최형우와 김영웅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디아즈를 고의사구로 거르기도 힘들어졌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디아즈를 피하면 더 무서운 베테랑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와, 말씀하신 대로 타선의 파괴력이 단순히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가 되는 효과네요.
정확합니다.
한 선수를 상대하는 것과 하나의 라인을 상대하는 건 전혀 다른 차원의 압박감이겠어요. 그렇죠. 상대 배터리는 이제 이닝 내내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일 겁니다. 디아즈만 막으면 된다 해서 디아즈를 어떻게 막고 그 앞뒤 타자는 또 어떻게 상대해야 하나로 상대팀의 고민이 깊어지게 만드는 거죠.
음,
또 최형우 선수는 그라운드 위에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클럽하우스 리더로서의 가치도 엄청납니다. 젊은 선수들이 많은 팀에서 그의 풍부한 우승 경험과 위기관리 능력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중심 타선의 무게감을 더하는 동시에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까지 맡긴 거군요.
네, 여기에 자료를 보니까 베테랑 포수 강민호 선수와도 이 년 최대 이십억 원이라는 좋은 조건에 재계약했네요. 이것도 같은 맥락에서 봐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강민호와의 재계약은 삼성의 오프시즌 계획이 얼마나 치밀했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방점과도 같습니다.
방점이요?
네. 새롭게 합류한 맷 매닝이나 부상에서 돌아온 젊은 투수들이 안정적으로 리그에 적응하려면 경험 많은 포수의 리드는 필수적이거든요.
아, 그렇죠.
강민호는 투수진을 안정시키는 동시에 타선에서도 여전히 한 방을 쳐줄 수 있는 선수죠. 즉, 삼성의 오프시즌 행보는 단순히 좋은 선수를 모으는 걸 넘어서 투수진과 타선, 수비와 공격, 베테랑과 신예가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유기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시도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와, 투수진은 안정감과 깊이를 더했고 타선은 경험과 파괴력을 모두 잡았네요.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엘지 감독이 왜 삼성을 경계했는지 그 그림이 아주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정말 삼성이 엘지의 이 연패를 저지할 강력한 대항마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까요? 객관적인 전력, 그러니까 서류상으로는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어 보입니다. 사실 더 흥미로운 건요, 삼성이 이런 전력 보강을 매우 효율적으로 해냈다는 점입니다.
효율적이요?
네. 다른 팀들이 수십, 수백억을 쓰면서 외부 에프에이 영입에 열을 올릴 때 삼성은 내부 자원, 그러니까 부상 선수 복귀나 내부 에프에이 잔류를 최대한 활용하고 전략적인 트레이드를 통해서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냈습니다. 이건 삼성 프론트의 운영 기조가 과거에 돈으로 우승을 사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훨씬 더 스마트하고 분석적인 방향으로 진화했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완벽해 보이는 계획의 변수나 뭐랄까 아킬레스건은 없을까요?
모든 것이 계획대로만 흘러간다면 좋겠지만 야구라는 게 또 그렇지 않잖아요.
물론 위험 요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상에서 돌아온 투수들이 예전의 기량을 백 퍼센트 보여주지 못할 경우 불펜의 깊이는 순식간에 그냥 물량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아,
둘째, 베테랑인 최형우, 강민호 선수가 나이에 따른 기량 저하를 피하지 못한다면 타선의 짜임새는 무너지고 팀의 기동력만 저하되는 최악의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죠.
그렇겠네요.
마지막으로 새로 합류한 선수들과 기존 선수들이 얼마나 빨리 시너지를 내느냐도 관건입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통해 삼성이 어떻게 비시즌의 승자가 되어 모두가 주목하는 우승 후보로 떠올랐는지 그 과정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메이저리그 출신 투수의 합류부터 리그를 대표하는 베테랑 타자의 복귀까지 그들의 모든 행보에는 약점을 보완하고 강점을 극대화하려는 분명한 전략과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케이비오 리그의 판도를 뒤흔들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팀이라는 데에는 이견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어떤 거죠?
우리는 지금까지 영입된 선수들의 이름값, 과거 기록, 그리고 전략적인 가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강팀을 만드는 마지막 퍼즐은 바로 화학적 결합입니다.
화학적 결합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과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외국인 선수, 라이벌 팀의 유니폼을 입고 돌아온 프랜차이즈 스타, 그리고 오랜 재활을 마치고 돌아온 선수들이 하나의 팀으로 완벽하게 융화될 수 있을까요?
아,
특히 승부처가 걸린 결정적인 순간, 작전 하나를 수행해야 할 때 이 다양한 배경을 가진 선수들이 과연 서로를 믿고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서류상의 강함이 아닌 경기장 안에서의 진짜 강함은 바로 그 지점에서 판가름 날 겁니다. 이 마지막 퍼즐이 맞춰졌을 때 비로소 삼성은 대항마를 넘어 새로운 챔피언을 꿈꿀 수 있겠죠.